17번 문제. A가 양수, B가 양수일 때 다음 식은 1이고 X와 Y가 주어졌어. 이때 다음 식의 값은 하고 물어봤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x 더하기 y하고 x 빼기 y를 일단 계산을 해줘야 돼. 그래야 3분의 2제곱 뭔지를 할 거 아니야? X 더하기 y는 얘가 돼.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? 우리가 공식이야, 이거는. 우리가 뭔 공식이야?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의 공식은 뭐였죠? A 세제곱 더하기 3A 제곱 B 더하기 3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공식, 기본 공식이 있었죠? 이때 A가, 여기에서는 A가 지금은 A의 3분의 1승인 거야. 이해됐죠? B가 아니고 B의 3분의 1승인 거야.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 얘는 이거의 세제곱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건 공식에서 말하는 거고. 이해됐죠? 무슨 말인지? 얘의 세제곱이 얘라고. 그죠? 얘의 세제곱이 얘라고. 지금 이 부분을 말하는 거야. 이해됐죠? 그 다음에 이거의 제곱이 얘고, 얘가 그냥 얘가 들어갔으니까 이 부분이 지금 여기에 적혀 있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 이해됐니? 또 얘의 제곱이 얘고 얘는 여기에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얘랑 같다라는 거야. 맞아요? 그럼 얘는 지금 결국에는 뭐냐면, 이거 다시 미안. 얘가 아니고 뭐지? 전체 세제곱. 잘못 썼어. A 더하기 B의 전체의 세제곱 이 공식이잖아. 얘는 지금 A의 3분의 1승 더하기 B의 3분의 1승의 세제곱과 같단 말이야. 이해됐어요? 이 공식에 맞춰서 적어봐. 이 공식에 맞춰서. 이거의 세제곱은 A고 3a제곱은 얘의 제곱은 A의 3분의 2제곱 B의 3분의 1승이 될 거고 3ab 제곱에 의해서 얘가 될 거고 뒤에 세제곱은 B가 된단 말이야. 맞아? 이 식하고 이 식이 똑같단 말이야, 지금. 그렇지? 아무튼 얘가 된다고. 이해됐지? 얘가. A, X 더하기 Y는 아무튼 얘랑 같다라는 성립이 돼. 이해됐냐, 지금? 자, 다음.
X 빼기 y가 있기 때문에 x 빼기 y는 이 식에서 이 식을 뺐겠지. 그럼 a 더하기 3에 a의 3분의 1제곱 b의 3분의 2제곱 빼기 b 빼기 3 a 3분의 2제곱 b의 3분의 1승이야. 얘는 먼저 결과부터 얘기하면 a의 3분의 1승 빼기 b의 3분의 1의 세제곱하고 같은 말이야. 공식은 뭐였죠? A 빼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빼기 3a 제곱 b 더하기 3ab 제곱 빼기 b 세제곱이 공식이었지? 이 공식에 맞춰서 얘를 전개해봐. 얘의 세제곱은 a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a 제곱이면 앞에 제곱이니까 곱하기 b면 뒤에 거니까 얘가 될 거고, 그죠? 3a b제곱이니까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는 제곱, 그 다음에 뒤에 세제곱이니까 마 b가 되겠지. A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식이 눈에 보이지 않았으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됐겠지. 이해됐죠? 그리고 공식이 눈에 보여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x 빼기 b는 또 얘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여기까지 이해됐니? 그러면 x 더하기 y가 얘라고 했으니까 이 식은 이 식에다가 뭐를 취한 거야 지금? 3분의 2제곱을 취한 거지. 그죠? 얘의 또 3분의 2제곱이니까 여기에다가 3분의 2제곱을 취한 거를 더했단 말이야. 그러면 지수의 법칙인 곱의 법칙에서 얘가 없어질 거고 얘도 없어지니까 이 식은 a의 3분의 1승 더하기 b의 3분의 1승의 제곱 더하기 a의 3분의 1승 빼기 b의 3분의 1승 제곱, 이 두 개를 더하라는 거죠. 그럼 또 공식이지. 이거 완전 제곱식. 맞아요? 그럼 앞에 제곱은 a의 3분의 2제곱 더하기 곱한 거의 2배, 뒤에 제곱은 얘가 될 것이고 얘 제곱은 얘 곱한 거의 2배는 마 2에 얘가 될 거고 뒤에 제곱은 플러스 b의 3분의 2제곱. 즉 얘는 없어진단 말이야. 동량이니까.
두 개 있고 얘도 두 개 있으니까 2로 묶어서 a의 3분의 2제곱 더하기 b의 3분의 2제곱. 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. 그죠? 근데 얘가 지금 얼마라고 해서 위에 적혀있어. 1이라고. 그죠? 그러니까 2 곱하기 1이 되겠네. 답은 얼마? 2. 이해되셨죠? 공식이 다 대입할 줄 알아야 한다는 얘기죠. 이해되셨지?